이 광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지난해 우리 개미들을 주식 투자의 세계로 이끈 존리, 강방천, 절정의 두 고수가 공통적으로 투자한 회사, 두 분 다 이 기업 하나로 400배 어마어마한 수익을 냈다고 하죠. 배우 한석규의 유명한 이 말 한마디로 통신시장을 장악한 회사, 세기말 TTL 광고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피겨퀸 김연아가 광고 모델이자 살아있는 전설 페이커의 소속 구단이었던 30년 가까이 통신시장을 제패하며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줬다는 이 회사가 아주 파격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어요. 아마존, 우버와 손잡은 이커머스, 모빌리티, 미디어, 인공지능 기술기업, 삼성전자와 반도체 양분하는 SK하이닉스까지 쥐고 있는 이 회사. 오늘 이야기는 네이버, 카카오, 쿠팡과 함께 미래를 이끌 빅테크 기업, 이제 작정하고 텔레콤이라는 이름을 떼어내려 하는 회사, 한국 1위 통신기업 SK텔레콤 이야기입니다. 명품 전화번호 하면 옛날엔 011이었어요. 잘 터지고 빠르고 있어 보이는 번호로 각인된 통신회사 SK텔레콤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탄생한 기업이에요. 30년 전 최태원 회장의 아버지 최종현 회장의 베팅이 없었다면 지금의 SK그룹도 아마 없었을 겁니다. SK 전신인 선경은 원래 정부에서 넘겨받은 직물공장이었어요. 그러다 최종현 회장이 84년 옛 대한석유공사를 사들이고서야 재계 5위에 진입하게 되죠. 최종현 회장은 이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당시에 막 태동하던 이동통신 기술에 주목하고 연구 인력을 키우게 돼요. 88년 서울올림픽 무렵 등장한 벽돌폰 카폰이 나왔을 때랑 딱 겹칩니다. 마침 정부가 한국 이동통신 서비스가 독점하던 무선통신 사업을 경쟁체제로 바꾸겠다면서 제2이동통신 사업자를 모집하는데 이때 기회를 잡은 곳이 선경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92년은 노태우 정권 시절이거든요. 선경그룹은 정권을 쥐고 있던 노태우 전 대통령의 딸 노소영과 현재 회장인 최태원이 결혼한 이해관계가 얽혀있다 보니까 특혜다라는 비판을 받아요. 결국 선경그룹이 한 차례 사업권을 포기했다가 문민정부 때 아예 웃돈 주고 4,200억 원에 사들여요. 원래 낙찰 예상 가격보다 비싼데도 나중에 정보통신 사업이 된다고 보고 투자한 겁니다. 최종현 회장은 그러고서 017 신세기 통신까지 흡수해서 지금의 SK텔레콤을 만듭니다. SK텔레콤의 이후 행보는 놀랍습니다. 세계 최초의 2G 서비스 CDMA로 세계 표준을 만들고 2013년엔 LTE-A, 2019년 5G 세계 최초 서비스까지 세계적인 통신 기술의 정점에 오른 회사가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SK텔레콤이 99년과 2000년 사이 시가총액 2위까지 올라서니까 산업 태동 시기를 읽고 투자한 거장들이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밖에 없었던 시기였던 겁니다. 그런데 SK텔레콤 주가는 2000년을 정점으로 이후 20년간 긴 정체기에 빠집니다. SK그룹이 어떻게든 변하고 싶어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돼요. 통신망을 독점한 수익 구조는 인터넷 플랫폼 기업 카톡, 페이스북, 넷플릭스에 밀려나고 있잖아요. 게다가 우리나라 이동통신 가입자 수는 7천만 명, 2017년부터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KT, LG U+ 서로 가입자 뺏는 것 말고는 통신비로는 더 수익을 내기 힘든 상황이에요. 매년 수익이 그만그만 하다 보니까 주가도 제자리. 한때 시총 2위였던 SK텔레콤이 지금은 17위, KT, LG U+는 50위권 안팎까지 밀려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플랫폼, 이커머스, 게임, 구독 모델 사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과 비교하면 10조에서 20조 원씩 투자한 통신사들 주가는 초라하기만 합니다. 이런데다 터지지도 않는 5G 서비스 때문에 집단 소송까지 골치만 아픈 사업이 됐죠. 이런 상황을 읽고 있던 최태원 회장은 진즉부터 규제만 많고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 사업은 정리를 하고 싶어 했다고 해요. 이미 SK텔레콤이 만든 현금으로 2012년에 현대전자를 사들여서 지금의 SK하이닉스 100조 기업을 만들었고 2015년에 OCI 머티리얼즈, LG실트론, 인텔 메모리까지 반도체라는 큰 축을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선택과 집중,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해요. SK와이번스, 미국 유전개발처럼 돈 안 되는 사업은 빠르게 정리하고 정보통신기술 산업을 관통하는 기업에 차례로 투자하고 있어요. 이커머스, 모빌리티, 인공지능, 보안, 미디어 잘 보면 하나하나 다 연결됩니다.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려면 인공지능 내비게이션 필요하겠죠. 반도체, 빅데이터, 보안, 또 안에서 즐길 거리, 여기에다 배터리까지 필요할 겁니다. 보세요. SK가 2조 원이나 들여서 LG와 배터리 분쟁에 합의했습니다. 올해에는 국내 1위 내비게이션 사업자인 티맵 모빌리티가 세계 최대 승차 공유 업체 우버와 합작한 우티를 출범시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SK텔레콤은 인공지능 반도체까지 만들었죠. 세계 최고 양자 암호통신 기업 인수했죠. 아마존하고도 협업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베이 인수전까지 뛰어들면서 미디어 커머스에도 진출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미 이동통신이 아닌 사업으로 매출의 3분의 1을 내고 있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정말 텔레콤이라고 불러도 될지 헷갈릴 지경이 된 회사인 겁니다. 그래서 작정하고 SK텔레콤은 이번에야말로 이름까지 바꿀 계획이라고 해요. 거론된 이름이 하이퍼커넥터, 투모로우, 티스퀘어. 여러분은 어떤 이름이 마음에 드세요? 박정호 SK텔레콤 사장이 며칠 전 공개한 인적분할 계획을 보면 SK텔레콤이 앞으로 어떤 기업으로 변하고 싶은지 방향이 담겨 있어요. 통신회사 형태를 하나는 유지하면서 플랫폼과 모빌리티에 진출하려는 그림이 담겨 있는 겁니다. 30년간 통신시장을 이끈 이 회사가 이제 두 달 뒤면 디지털 인프라와 투자회사로 쪼개져서 새로운 영역으로 진출을 선언할 전망입니다. 텔레콤이라는 이름을 떼어낸 통신 1위 기업, 여기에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날개를 달 수도 있는 회사, 기대해도 괜찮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한입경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순서에 또 만나요. 안녕.